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신안그린테크 대표이사 장승호입니다. 우리 회사는 주로 시설원예 쪽에 있는 제품을 생산하고 있고요. 주로 요즘에는 제습기하고 유동팬, 하우스에 공기 circulation 하는 팬들을 생산하고 있고요. 주로 국내뿐만이 아니고 요즘에는 독일, 우즈벡 쪽에 주로 수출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글로벌하게는 경쟁력이 충분히 있고요. 또 국내에 많은 농업인들을 위해서 연구 개발하는 그런 업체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